특수본이 검찰에서 이제 별도로 보고 있는 게 있다라고 언론 보도가 좀 나왔어요.
네, 그랬죠.
예, 그런데 이게 특수본이 새롭게 들여다보고 있는 것은 세월호 관련 사안이나 특검이 조사했던 사안이 아니다.
네.
이거 뭘까요? 왜 이렇게 자락을 깔죠?
어, 그러게요. 이게 보통 이렇게 원래 검찰에 이렇게 원래 먼저 이렇게 흘리는 경우가 있나라는 좀 의심이 좀 들긴 했는데, 근데 거- 정작 이제 검찰 특수본에서는 어, 뭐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는데 혐의 사실을, 혐의 사실을 말할 수는 없다.
예. 이런 얘기를 흘렸겠냐? 아, 있긴 있다는 거예요?
네, 혐의 사실은 말할 수 없는데 새로운 혐의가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오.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혐의인지는 아직 뭐 특수본에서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까 이정훈 평론가가 얘기했던 가족을 같이 엮겠다 이런 건 아닌가요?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혐의인지는 아직 지금 잘 확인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예, 해외 계좌에서 돈 들어온 거 그건가요?
뭐 그것도 전 사실 잘 모르겠네요.
싱가포르 계좌로 추정되는 그 얘기가 계속 돌았었잖아요.
네, 뭐 돌기는 했는데 뭐 확인되지는 않은 얘기라. 네.
음,
탈세 혐의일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는 돌고 있죠.
네.
아, 탈세 혐의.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일각에서 나오는 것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이번에 이제 가족 무더기 이제 기소와 관련해서 이제 나온 얘기가 뭐냐면 그러니까 정강 쪽으로 좀 이렇게 출처가 의심되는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게 이제 민정비서관으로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러니까,
아니, 그, 민정비서관이 된 다음에.
된 다음에, 된 다음에.
그러니까 투자 자문업체로부터 돈이
예.
그 M사와 관련된 거.
수억다, 수억대가 들어왔는데
예.
삼억 원.
이게 일종의 뭐 그러니까 리베이트 아니겠느냐.
리베이트라고 하는 의혹도 있고, 아니면 그 수임료, 누락된 수임료 예전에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예.
네. 예. 근데 이제 수임료인지 이게 뭔가 이렇게 권력을 활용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받은 사실상의 뭐 좋게 말하면 리베이트고 나쁘게 얘기하면 뇌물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거죠.
음, 예.
그것도 이제 이번에 아마 그 기소하게 되면 포함을 시킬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이제 삼억 원 정도를 얘기하는 건데,
네.
예.
그게 아마 본인이 이제 한번 변호사로서 선임을 냈다가 중간에 그만둔 사건이 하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뭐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그 사건이 되게 잘 됐어요.
어허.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돈이 뒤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만뒀는데 왜 돈이 들어오지? 이러면서 이제 살펴본 부분이 있는 거죠. 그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나중에 이제 걸릴 걸 대비해서 다른 식으로 뭐 그림을 산다든가 뭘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유용해서 문제가 좀 있지 않나라는 걸 보는 것도 있고요.
음. 빠져나가기가 좀 힘들겠는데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게다가 지금 이제 국세청이 올 초부터 동시로 조사를 지금 벌였거든요. 바로 이런 부분들.
예.
그러니까 탈세와 관련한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지금 이제 조사를 계속 했는데 이번에 그 특수본 수사 결과에 일부가 포함이 되는 것 같고요.
아하.
포함 안 된 부분도 지금 계속 또 뭐 추적 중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추가로 그러니까 정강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 뭔가 이게 조세 포탈 내지는 횡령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드러날 가능성이 좀 없잖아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음.
그래서 어, 검찰 쪽에서 그 부분을 아직까지 확장이 안 됐기 때문에 명쾌하게 지금 얘기를 못하는 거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예.
네.
노 변호사님, 어떻게 보시나요? 그럼 이번에 들어가고 이미 워낙 수사가 많이 됐기 때문에 우병우 수석한테는 박근혜 전 대통령도 검찰 조사받을 때 부인하는 거에 대해서 캐묻지 않았잖아요. 워낙 근거와 증언과 증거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번에 우병우 전 수석도 부인하면 부인하는 대로 오히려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서로 이 수싸움을 하면서 조사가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일종의 딜이 이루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좀 있다. 일종의 타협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
아, 좀 싸게 들어가자.
예, 그렇죠. 어, 정말 전문 용어가 <laughs> 싸게 들어가죠.
아하. 예, 싸게 들어가자.
예. 그러니까 이제 핵심적인, 네.
이번에. 오월 구일 정권 교체되면 무거워진다, 세진다, 이거.
예, 그러니까, 핵, 그러니까 기소를 하는 범위 자체를 조금 조절을 해줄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는데, 그걸 그렇다고 해서 개인 비리 쪽으로만 계속해서 영장을 청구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너가 정말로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밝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인정을 하되, 뭐 나머지는 우리가 좀 건드려주지 않겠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해줄 가능성은 있는 거죠.
하면. 예. 음. 세월호. 음. 음. 예. 그러니까 두 양측이 검찰 특수본과 우병우가 확전 금지 협약을 맺고, 맺고 있다.
그럴 수도 있죠. 명분 쌓기라던가 나중에 검찰의 미래까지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의미에서 뭔가를 조금 정리할 가능성은 있는 거죠.
아. 음. 그, 너, 그, 당신 의협심이 많잖아. 이번 내 목숨 하나 불사, 불세워서 검찰을 살려야지.
네, 제가 보기에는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plea, plea bargain을 하는 거죠.
우병우. 예. 우리나라에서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 법적으로는 없지만 실제로 이제 그런 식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니까 지금 특수본의 그 수사 라인일 가능성보다는 오히려 검찰 수뇌부하고 그런 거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법적으로. 예. 예. 아, 검찰 수뇌부라고 누구라고 찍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라고 찍었으면 바로 명예훼손으로 걸릴 위험성이 있는데.
그러니까 바로 그거죠. 그래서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laughs> 검찰 수뇌부가 뭐 아시다시피 이미 뭐 우병우 라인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잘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번에 우병우 전 수석이 그런 이제 협박도 가능한 것이고, 그러니까 여차하면 다 내가 물고 그냥 들어가겠다라는 식의 그런 식의 협박이 가능한 것도 검찰 수뇌부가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음.
결국 또 수천 통 뭐 전화 통화한 기록 뭐 또 발견된 것도 있고, 그래서 검찰 수뇌부하고 우병우 전 수석 간에 그런 딜을 할 가능성이 높고, 우병우 전 수석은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는 훨씬 법리를 잘 안다. 그리고 굉장히 실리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어서 더욱더 가능성이 높다.
예. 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노영희 변호사님 재미있는 무서운 얘기를 했는데 그냥 슬쩍 저희가 넘어갔는데 나 들어가기, 나 가기 싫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 뒤에 함의는 나 보내면 너희들은 멀쩡할 줄 아느냐 라고 하는 게 행간에 딱 숨어 있었단 말이에요. 글이.
그렇죠.
그런데 검찰 입장에서는 우병우가 야, 당신도 있잖아.
어? 그 자리 내가 만들어준 거 아니야? 한번 해봐. 그럼 어떨까요? 내가 그랬어요. 내가 우병우야. 그거 해봐. 내 죽고 네 죽자.
되게 곤란한, 곤란하네요, 상당히.
예. 그러면, 그럼, 아니, 검찰이 정말 쪼를까 아니면 왜 이래.
이제는 쫄 단계는 아니지, 사실은. 이제 검찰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결정을 내려야 될 단계거든요.
아.
더 이상 뭐 그런 거에 이제 휘말릴 수는 없는 것이고, 뭐 어쨌든 그런 사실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이제 실질적, 예, 실, 아니, 근거는 있겠죠.
예. 음. 예. 근거도 없는 건데. 있어요?
우병우 수석, 전 수석이 뭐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말로만 그렇게 할 사람은 아니니까 분명히 뭔가 이, 들고 있으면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겠죠.
오호.
그러니까 그동안의 수사가 제대로 진전이 안 됐겠죠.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정확히 어떤 걸 들고 있는지는 지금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요점은 그런 상황이라면 검찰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쨌든 우병우 전 수석이 모든 걸 총괄해서 한 사람이고 기획을 하고 예를 들면 이렇게 판단이 된다면 그거에 맞춰서 실제 손발처럼 움직였던 몇몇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일종의 조금은 책임을 지, 져야 된다면 지, 지게 하고 대신에 실질적인 책임은 우병우 당신이 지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음. 음. 예. 그렇죠. 검찰 입장에서 어찌 보면 이제 검찰 입장에서 검찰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지, 자유롭진 않지만 검찰 입장에서 보면 청와대 민정수석이라고 하는 게 일인지야 만인지상인데 절대적인 오 개 사정기관을 장악하고 있는 데인데 그쪽에서 명령을 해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 수사해라. 하명 사건 원래 보게 되면 어찌 보면 직권 남용이거든요. 검찰총장을 통해서 내려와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건 당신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네.
그거 해주니까 뭐 좀 영전됐어. 이게 떡고물로 영전이 됐는지 진짜 실력으로 영전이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병우 수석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이제 세월 좀 지났다. 박근혜 대통령도 갔고 오월 구일이면 정권도 바뀌니 가라. 이럴 것이다 이런 건가요?
예, 원래 이제 상관의 부, 상관의 부당한 위법한 명령은 복종하면 안 됩니다.
예. 거부할 권한이 있죠.
거부를 해야 됩니다.
예, 아, 음.
그런데 그걸 안, 안 하고 그냥 상관이 시키니까 했다. 이거는 사실은 면죄부가 될 수가 없어서 검사들, 그러니까 민정수석실에서 같이 있었던 검사들이 만약에 우병우 전 수석이 시켰기 때문에 했다.
아하. 예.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서 빠져나갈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병우 전 수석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알아보라라고 해서 알아보는 그 과정 중에 조금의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 수 있었다.
예. 어허. 예. 음.
내지는 우리가 약간 좀, 좀 지나치게 했었다.
예.
이런 부분을 인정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그 검사를 처벌할 수는 없는 상황.
그렇다고 해서 그 검사가 모든 걸 책임지는 건 아니니까 그 검사를 뭐 처벌할 수 있을지 없이는 들여다봐야 알겠지만 그거 가지고는 사실은 그렇게 큰 협박이 될까?
음. 예.
그건 제가 아니라는 생각인 거죠.
음. 이종훈 평론가님, 이쯤 되면 우병우 전 수석은 좀 쓸쓸하겠는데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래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직 절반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고, 약간은.
음. 어허.
그런데 그러니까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그러니까 미르재단, 케이스포츠재단 막 이렇게 수사하고 그랬을 때, 조사하고 그랬을 때, 그때 우병우 민정수석이 전화 걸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때 한 마리 전 딱 떠올라요.
뭐라고?
형, 앞으로 나 안 볼라 그래?
그거 얘기했대요?
예.
저는 이렇게 했는데 형 미쳤어?
아, 뭐 그렇게도 나오긴 했는데, 음, 제가, 제가
예.
미쳤어, 미쳤어란 말은
본,
그런
안 했지.
예, 제가 본 버전이 조금 더 <laughs>
얘기 안 했어요? 형 왜 그래? 그랬어요. 예? 뭐라 그랬어요? 뭐, 뭐라고? 너
아니에요. 예. 하여튼 미쳤어는 아니에요.
오늘 그냥 묻어갈라 그러시네.
<laughs> 아, 제가 조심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예.
왜요?
검찰에서 전화도 여기저기서 오고 있고 조심해야 됩니다.
걸렸어요? 음.
자, 어찌됐건 그래서 제가 본 이제 버전은 이제 그게 가장 합리적으로 들려서 이제, 예, 그런 식의 전화를 이번에 다 하지 않았을까요?
예. 예. 형 나 안 보려고 그래?
검찰 수뇌부에 다 전화 걸어서, 예.
아. 근데 이제 그걸 우리가 취재, 그 취재 안 됐고, 노영희 변호사만 아는데 입을 다물고 있으니까 신발을 벗겨야 되겠어요.
아, 그러니까 답답하긴 하네요, 좀. 음, 네. <laughs>
아니, 요즘 이제 전화는 열심히 하고 계시대요.
<laughs> 예. 아, 우병우 수석이 여기저기다가 살려고.
네. 살려고 하는 건지 떠보려고 하는 건지 뭐 지시를 내리는 건지 잘 모르지만 하여튼 전화 열심히 하고 있다.
음. 음. 전화는 열심히 하고 있다. 변호사님, 어떻게 보시나요? 그럼 이번에 들어가고 이미 워낙 수사가 많이 됐기 때문에 우병우 수석한테는 박근혜 전 대통령도 검찰 조사받을 때 부인하는 거에 대해서 캐묻지 않았잖아요. 워낙 근거와 증언과 증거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번에 우병우 전 수석도 부인하면 부인하는 대로 오히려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서로 이 수싸움을 하면서 조사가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일종의 딜이 이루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좀 있다. 일종의 타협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
아, 좀 싸게 들어가자.
예, 그렇죠. 어, 정말 전문 용어가 <laughs> 싸게 들어가죠.
아하. 예, 싸게 들어가자.
예. 그러니까 이제 핵심적인, 네.
이번에. 오월 구일 정권 교체되면 무거워진다, 세진다, 이거.
예, 그러니까 핵, 그러니까 기소를 하는 범위 자체를 조금 조절을 해줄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는데, 그걸 그렇다고 해서 개인 비리 쪽으로만 계속해서,
컴온. 예.
야.
리베이트라고 하는 의혹도 있고, 아니면 그 수임료, 누락된 수임료 예전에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예.
네. 예. 근데 이제 수임료인지 이게 뭔가 이렇게 권력을 활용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받은 사실상의 뭐 좋게 말하면 리베이트고 나쁘게 얘기하면 뇌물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거죠.
음, 예.
그것도 이제 이번에 아마 그 기소하게 되면 포함을 시킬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이제 삼억 원 정도를 얘기하는 건데,
네.
예.
그게 아마 본인이 이제 한번 변호사로서 선임을 냈다가 중간에 그만둔 사건이 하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뭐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그 사건이 되게 잘 됐어요.
어허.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돈이 뒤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만뒀는데 왜 돈이 들어오지? 이러면서 이제 살펴본 부분이 있는 거죠. 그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나중에 이제 걸릴 걸 대비해서
가족을 같이 엮겠다, 이런 건 아닌가요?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의미인지는 아직 지금 잘 확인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예. 해외 계좌에서 돈 들어온 거 그건가요?
뭐 그것도 전 사실 잘 모르겠네요.
싱가포르 계좌로 추정되는 그 얘기가 계속 돌았었잖아요.
네, 뭐 돌기는 했는데 뭐 확인되지는 않은 얘기라. 네.
음.
탈세 혐의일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는 돌고 있죠.
네.
아, 그런데 지금 이제 일각에서 나오는 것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이번에 이제 가족 무더기 이제 기소와 관련해서 이제 나온 얘기가 뭐냐면 그러니까 정강 쪽으로 좀 이렇게 출처가 의심되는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아, 탈세 혐의. 예. 예. 그렇죠. 그게 이제 민정비서관으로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러니까,
아니, 그, 민정비서관이 된 다음에.
된 다음에, 된 다음에.
그러니까 투자 자문업체로부터 돈이
예.
그 M사와 관련된 거.
수억다, 수억대가 들어왔는데 이게 일종의 뭐 그러니까 리베이트 아니겠느냐.
예.
다른 식으로 뭐 그림을 산다든가 뭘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유용해서 문제가 좀 있지 않나라는 걸 보는 것도 있고요.
음. 빠져나가기가 좀 힘들겠는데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게다가 지금 이제 국세청이 올 초부터 동시로 조사를 지금 벌였거든요. 바로 이런 부분들.
예.
그러니까 탈세와 관련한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지금 이제 조사를 계속 했는데 이번에 그 특수본 수사 결과에 일부가 포함이 되는 것 같고요.
아하.
포함 안 된 부분도 지금 계속 또 뭐 추적 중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추가로 그러니까 정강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 뭔가 이게 조세 포탈 내지는 횡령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드러날 가능성이 좀 없잖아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음.
그래서 어, 검찰 쪽에서 그 부분을 아직까지 확장이 안 됐기 때문에 명쾌하게 지금 얘기를 못하는 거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예.
네.
너 특수본이 검찰에서 이제 별도로 보고 있는 게 있다라고 언론 보도가 좀 나왔어요.
네, 그랬죠.
예. 그런데 이게 특수본이 새롭게 들여다보고 있는 것은 세월호 관련 사안이나 특검이 조사했던 사안이 아니다.
네.
이거 뭘까요? 왜 이렇게 자락을 깔죠?
어, 그러게요. 이게 보통 이렇게 원래 검찰에 이렇게 원래 먼저 이렇게 흘리는 경우가 있나라는 좀 의심이 좀 들긴 했는데, 근데 거-, 정작 이제 검찰 특수본에서는 어, 뭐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는데 혐의 사실을, 혐의 사실을 말할 수는 없다.
예. 이런 얘기를 흘렸겠냐? 아, 있긴 있다는 거예요?
네, 혐의 사실은 말할 수 없는데 새로운 혐의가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오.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혐의인지는 아직 뭐 특수본에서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까 이정훈 평론가가 얘기했던